네, 3월 4일 토요일 저녁 9시 18분입니다. 이번 영상이 오늘의 다섯 번째 영상이고 오늘 영상으로는 이번 영상이 마지막 영상입니다. 그 직전 영상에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코스모 신소재, 대주 전자재료 이거 봤는데 그 직전 영상부터는 아마 알람이 가지 않을 거예요. 그냥 알아서 보시면 되겠다. 이번 영상에서 LG화학, PI첨단소재, SKC, 원준, SK이노베이션, 새로닉스, 천보, 솔루스첨단소재, 신흥에스이씨 해서 9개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영상까지 2차전지 관련주를 볼 때 그 세부 어떤 테마주로 엮어서 본 게 아니라 차트 모양이 같은 걸로 봤었죠. 그래서 직전 영상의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코스모 신소재, 대주, 전자재료도 이제 같은 모양으로 이루어진, 근데 이번 영상은 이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나머지 여러분들이 보자고 하신 종목들 넣어서 보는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지금 천보, 솔첨, 신흥에스이씨, 뭐 원준, 네, 뭐 LG화학까지 해서 뭐 충분히 월봉상 조정을 받은 거니까 한번 보자고요. 이 채널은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과 카운팅 돼가면서 같이 보는 채널인데 이번 영상에선 파동 이론에 대한 설명은 생략을 하겠고 오른쪽 위에다가 우리 채널에서 만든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채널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말미에도 넣어드릴 테니까 그리고 링크 걸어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보시면 그 10분 남짓한 영상이에요. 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만든 간단한 영상이니까 영상을 보시면 다른 종목 매매하실 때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뭐 대형주들은 마찬가지지만 오늘 영상 전반을 아우르고 있는 그 차트, 네, 메커니즘은 뭐 이거죠. 주봉상 언덕을 만들면서 내려오고 주봉상 언덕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아이들의 매수 타점은 각각의 언덕을 돌파할 때다. 그래서 우리가 LG화학을 마지막으로 매수한 거는 언제였나요? 이때였죠? 여기 작년 여름에 68만 1,000원 여기 돌파할 때 매수를 했는데 그 LG화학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얘는 이렇게 진행되는 아이라서 매수 타점을 잡기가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기다리실 수 있는 분들만 이렇게 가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뭐 80만 원대 후반까지도 갈 수 있는, 그렇죠? 이렇게 부채꼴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뭐 당장 다음 주에도 이렇게 상승해서 뭐 90만 원까지, 80만 원 중후반대까지 갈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가는 거니까.
그치? 근데 이게 꿀렁꿀렁하게 가니까, 그치? 우리가 작년 여름에 마지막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을 못 내시는 분들은 이렇게 쭉 빠지면 또 으악하니까, 뭐 지금은 수익 중이지만, 네, 작년 8월 달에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 중이지만 얘가 지금 쏘고 조정받고 쏘고 조정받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애를 태우면서 가는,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매수해서 계속 가져가기가 굉장히 불편한 차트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각자 알아서, 네, 하세요. 그렇죠? 따블맨, 난 이렇게 말고 그냥 무식하게 여기 언덕 넘을 때 사버릴까? 네, 뭐 그래도 되고요. 근데 어디까지 갈지 모르잖아, 지금 모양으로는. 그렇죠? 네. LG화학을 할 바에는 LG에너지솔루션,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이었던 LG에너지솔루션의 매수 타점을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하면 좀 LG에너지솔루션 뭐 영업사원 같잖아요. 네. 네. 자, PI첨단소재. PI 첨단 소재를 우리가 매수한 종목이에요. 이것도 오해하실라. 네. PI 첨단 소재를 매수 타점을 잡아서 매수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죠. 네. 우리가 이제 일진 머티리얼즈를 두 달 전부터 보고 있었어요. 그치? 네, 일진 머티리얼즈를 역시나 주봉상 뭐라 그랬어요? 인트로에서. 주봉상 언덕을 만들고 내려오는 아이들은 언덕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다. 그래서 일진 머티리얼즈가 여기서 쌍바닥, 주봉으로 쌍바닥을 만든 다음에 여기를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인 거죠. 언제예요 이게? 작년 11월 14일 주봉의 고점인 68,000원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놨는데, 일봉으로 보면 일봉상 쌍바닥을 만들고 여기 요 라인을 돌파를 한 방에 안 하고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한 상태에서 조정을 받고 빵 올라가는 깔끔한 모양이죠. 그렇죠? 네, 일진 머티리얼즈는 쌍바닥도 뭐 아래 위가 거의 비슷한, 네, 깔끔한 모양이라서 이걸 보고 있었더니, 따블맨 PI 첨단 소재도 일진 머티리얼즈랑 좀 비슷한 모양 같은데? 라고 보니까 뭐 그런 거지. 그지? 예, 여기서 내려오는 각도랑 올라가는 각도가 비슷한 상태에서 한 방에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고 쉬었다 가니까 이 파동에서 올라가면 올라가는 건데, 지금 보니까 그래 훨씬 이쁘죠? 일진 머티리얼즈가 훨씬 예뻐요, 지금 모양은. 네, 뭐 이것도 지금 매수하신 분들은 뭐 거의, 네, 똔또이 되겠는데, 네, 뭐 알아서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네, 뭐 이거밖에 해드릴 게 없어요. 일단 주봉상 언덕을 넘어야 되는데, 네, 이 PI 첨단 소재가 흐르고 있는 주봉 모양보다는 일진 머티리얼즈가 훨씬 더 깔끔하죠. 네.
차트가 매수하기에, 그러니까 많이 간다고 해서 이제 여러분들은 많이 가는 차트만 자꾸 이제 그 모양이 예쁘다고 생각하시는데, 아, 그렇지. 많이 가면 좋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돈으로, 네, 매수하는 입장에서는 매수 타점이 명확하게 보이는 차트가 접근하기가 훨씬 쉽죠. 그렇죠? 네. 막 복잡하고 차트가 지저분하고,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차트가 이 body보다 꼬다리들이 긴 캔들들이 많이 있는 차트들은, 이런 것들은 접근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아니, 어려워요. 네, 항상 꼬다리가 짧아야 돼. 네? 그래야지 매수를 해놓고도 조금 이게 진행이 될 때 불편하지 않을 수 있는데, 항상 body보다 꼬다리가 긴 아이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차트들은 불편하다. 네, 그런 건 이쁜 모양이 아니에요. 이쁜 거를 물론 주관적인 거지만, 아, 이거 봐도 일진 머티리얼즈가 PI 첨단 소재보다 깔끔하잖아요. 차트가 내려오는, 네, 주봉의 모양들이. 그렇죠? 네. 그 다음 SKC. SKC는 요거 잠깐 보실래요? 우리가 SKC를 이때부터 예쁘다고 했어요. 제가 이날 2월 7일 날. 이날 이쁘다고 한 이유는 기본적으로 양봉은 1번, 2번, 3번, 4번 중에서 3번처럼 직전 음봉의 저점보다 낮은 자리에서 말아 올리면서 이 음봉의 반 이상을 한 방에 잡아먹는 양봉이 상승 여력이 있는 좋은 양봉이에요. 일봉이던 주봉이던 월봉이던. 그렇죠? 네. 그런데 SKC의 이날 크게 좀 볼까요? 크게. 네. SKC의 이날 2023년 2월 7일 양봉은 직전 음봉 3개를 한꺼번에 잡아먹은 거죠. 네. 게다가 이 음봉의 저점보다 훨씬 낮은 자리에서 말아올리면서 거래량도 일부 붙었고 음봉 3개를 전체를 잡아먹는 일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좋은 양봉이라고 제가 말했어요. 종가로 들어가도 네, 뭐 그 다음날 먹고 나올 수 있는, 기억나세요? 아예 영상을 안 보니까 기억이 안 나시죠? 네. 근데 그 다음날 떨어지니까 아유, 따블맨 뒤져라. <laughs> 이게 그거예요. 네. 하지만 이 양봉의 힘을 믿는 거죠. 네. 그죠? 믿는 거예요. 네. 아니, 그게 우당탕탕 믿는 게 아니라, 아, 그렇지. 이거는 그냥 뽀록 아니야? 이거 무슨 근거로 버틸 수 있는 거야? SKC는 기본적으로 월봉상 조정을 다 받았다고 보는 거죠. 그치? 예, 월봉상 60선도 이탈하지 않고 언제부터? 작년 10월, 11월, 뭐 12월, 올 1월까지 월봉 60선, 네, 60선 여기 보이잖아요. 초록 색깔 선. 네. 그리고 여기 작년, 재작년이죠. 2021년 11월부터 올 1월까지 월봉상 ABC 조정을 깔끔하게 다 받았다고 봤기 때문에 얘가 시가총액도 뭐 1000억, 2000억이면 모르겠지만 시가총액이 4조가 넘는 회사라서 월봉상 조정을 다 받은 상태에서 바닥에서 요 정도 조정은 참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음봉 3개를 기다리려고 했는데 음봉 3개가 안 나오고 세 묶음이 나온 거죠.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나오고 갔다가 뭐 지금은 수익 중이겠지만, 네, 이건 뭐 약익절 혹은 본탈 하기로 했는데 지금 모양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네. 그렇죠? 우리가 항상 선호하는 모양이 앞에 있는 언덕들을 돌파할 때 어떻게 돌파해야 돼요? 최소 단위가 네, 빵빵빵. 그래서 SKC는 지금 빵빵빵으로 돌파를 했다. 뭐 여기를 돌파하는 게 또 신규로 매수가 될 수 있겠지만, 그렇죠? 네, 앞에 있는 언덕을 돌파할 때는 언제나 매수 타점이니까. 하지만 SKC를 사느니 네, 다른 거 하세요. 다른 거. 그게 낫지 않겠어요? LG에너지솔루션? <laughs> 네. 네. 아니, 좋아요, 지금. 네, 뭐 지금 문제 없이 좋습니다. 일봉도 좋고. 일단 주봉상 계속 말씀드리지만 대형주는 주봉상 앞에 있는 언덕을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다. 이건 뭐 변치 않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그 다음 원준. 원준은 지난주에 전체 공개 영상으로도 매수 타점을 잡아드린 종목이 되겠습니다. 원준도 주봉으로 보면 어디예요, 매수 타점이? 그래, 이건 뭐 헷갈릴 게 없는 거죠. 네, 주봉상 언덕. 그 다음엔 없어요. 그래서 원준이 이번에 매수가 안 되면 그 다음번에는 매수하기가 힘든 차트예요. 앞에 여기 언덕이 없잖아요. 그지? 하지만 지금 요 자리는 언덕이 땅 보이는 거라서 좀 세부적으로 보면 전체 공개 영상으로도 이거 했던 얘기니까 여기 빵빵빵의 고점을 넘는 2월 20일에 고점인 23,100원이 1차 매수 타점, 그리고 여기에 고점 23,950원, 여기가 2차 매수 타점이 되겠다. 여기가 이제 그 주봉상 언덕이죠. 그런데 그 이후에는 매수 타점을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죠? 네, 언덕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원주는 그 정도로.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지난주 금요일날 목요일날 매수하신 분이 아니면 추가로 매수할 타점은 보이지 않는다. 지난주 목요일날 금요일날 매수하신 분들은 줄 때 먹고 나오세요. 줄 때 먹고. 그렇죠? 네, 길게 보는 거는 하여간 네, 좀 시총 높은 걸로 길게 보시는 걸로. 네, 시총이 3,700억. 그러니까 우리가 한창 할 때의 시가총액에 못 미치는 종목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 SK이노베이션도 따블맨 SK이노베이션도 대형주니까 그렇죠. 그러면 주봉상 언덕을 넘을 때 살 수 있는 거야? 네. 한 번도 못 넘었어요. 그죠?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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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 그 전체 공개 영상으로도 자주 볼 테니까 SK이노베이션도 역시나 똑같이 어떤 그 메커니즘이 있으면 특별한 개별 종목에만 어쩌다가 맞아떨어지는 메커니즘은 그건 이제 우연의 일치일 뿐이고 그렇잖아요. 네, 우리가 교육 영상에 포함되어 있는 그 매매 메커니즘은 다른 종목에 다 통용되는 거니까 SK이노베이션도 당연히 앞에 있는 주봉 언덕을 넘을 때가 신규로도 들어갈 수 있는 매수 타점이다. 얘가 일단 조정을 충분히 받았다고 보기 때문에 SK이노베이션은 굳이 얘기하지 않더라도 여기 주봉을 넘을 때 알아서 제가 전체 공개 영상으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새로닉스. 네, 그쵸. 아, 그러니까 이거를 역시나 얘도 뭐 지금 이거 우리 종목 아니에요. 네, 우리는 매수를 하지 않았다. 했나요? 안 한 것 같은데. 네, 새로닉스도 주봉상 언덕을 만드는 자리가 매수 타점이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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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신 분은 지금 물려 있겠네요. 근데 사신 분들은 없잖아요. 그 새로닉스 매수하신 분 없죠? 네. 일단 얘가 지난 분기 적자였기 때문에 우리가 뭐 굳이 지금 이 상황에서 지난 분기 적자인 회사를 들어갈 필요가 있냐고 해서 그냥 아예 네, 제껴놨었는데 보니까 많이 올랐네요. 네, 네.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네. 일단 지난 분기 적자인 것들은 오피셜하게는 하기가 쉽지 않다. 네. 하지만 얘도 보시다시피 주봉상 언덕을 넘을 때가 매수 타점. 지금은 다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냥. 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뭐가 어쩌고 보조지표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뭐 외부 뭐 이런 거는 다 그냥 시간 때우기용 방송용 그 시간 <laughs> 맞추려고 하는 것뿐이지 <clears throat> 네, 단순하게 앞에 있는 주봉상 언덕을 넘을 때 매수한다. 그렇죠? 새로닉스는 뭐 지금은 지금 매수하신 분들이 따블맨 얘도 성일 하이텍처럼 이렇게 잠시만요. 성일 하이텍처럼 이렇게 N자형 파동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여기까지 한번 버텨볼까? 근데 지금 거래량으로는 조금 네, 알 수 없어요. 거래량이 더 붙어야 돼요. 성일 하이텍이랑은 성일 하이텍? 네, 거래량이 붙어야 돼요. 그래야지 전고점까지 갈 수 있다. 성일 하이텍처럼 N자형으로 진행이 되려면 그래서 성일 하이텍을 버틴 거죠. 그렇지? 네. N자형 파동의 전제 조건은 거의 충분 조건에 준할 만큼의 전제 조건이라고 하겠습니다. 거래량이 붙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전고점까지 가는 거예요. 전고점을 돌파하느냐 마느냐를 논하기 전에 일단 거래량이 어느 정도 붙어줘야지만, 양쪽 끝자리에 거래량이 붙어줘야지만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모양이 되겠다. 그런데 새로닉스는 아니, 다음 주라도 붙으면 달라지죠, 얘기가. 근데 지금 요 거래량으로는 여기를 갈지 못 갈지 지금은 알 수 없다. 못 간다 이것도 아니죠. 다음 주에 붙으면 갈 수 있는 거니까. 그치? 그 다음 천보, 솔루스 첨단 소재, 신흥에스이씨 이 세 종목은 우리가 작년 10월 달부터 보던 종목이에요. 그렇죠? 월봉상 조정이 끝난 종목입니다. 천보는 빨간 거 세 개는 상승의 한 세트, 파란 거 세 개는 하락의 혹은 조정의 한 세트. 그래서 천보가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조정을 받고 작년부터 이제 올라가는 거죠. 우리는 일단 언덕까지는 간다고 봐요. 언덕 32만 5천원, 35만원 이 사이인 언덕까지는 이번 파동에서 당연히 가야지. 그렇죠? 그래서 이건 뭐 천보는 지금 몇 개월째 매수 타점을 잡고 있는 거니까 한 달, 두 달, 석 달. 네. 첫 번째 매수 타점은 역시나 주봉상 언덕인 여기 고점 26만 7,400원, 여기가 2차, 1차는 여기 언덕 26만 1,800원, 26만 7,400원. 이건 뭐 3개월 혹은 길게는 6개월, 7개월 동안 매수 타점을 잡아놨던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6개월씩 3개월씩 매수 타점 잡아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데 이 천보를 안 사고 또 왜 다른 거를 사시냐고요. 네? 네. 매수 타점 잡아져 있는 걸 사세요. 얘는 시가총액 2조 6천억짜리예요. 우리 채널에 부합되는 종목이잖아요. 시가총액 7천억, 5천억도 넘고 주봉상 언덕을 넘는 종목이니까. 이름이 이상해. 따블맨. 내 스타일이 아니야. <laughs> 좀 그렇긴 그래. 이름이 천보. 멋있진 않잖아요. 그죠? 그 다음 솔루스 첨단 소재. 잘 가지고 계세요. 아직 천보는 시작도 안 했어요. 네. 솔첨도 우리가 작년 10월부터 보고 있는 겁니다. 월봉상 ABC 모양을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하지만 우리가 작년 10월 달에도 얘가 월봉상 음봉 한 묶음이 더 나올 수 있다고 한 얘기가 모양적으로는 ABC 모양을 깔끔하게 만들었는데 어때요? 네, 묶음이 한 묶음, 두 묶음 밖에 안 되니 월봉상 한 묶음은 더 나올 수 있겠다 해서 이제 가고 있는 거죠. 뭐 열심히 잘 가고 있으니까 솔루스 첨단 소재, 네, 가지고 계세요. 매수 타점은 어디였어요? 여기, 여기. 네, 그쵸? 자, 지금 벌써 이번 영상이 오늘의 5번째 영상이에요. 그런데 각각 종목의 어떤 그 분석을 할 때 다른 게 없죠. 네, 똑같아요. 하나의 그냥 기준을 놓고 거기에 부합되면 매수, 부합이 안 되면 남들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일단 매수 안 하는 거예요. 지난주에 조선팔도, 여러분들도 따블맨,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 포스코홀딩스. 아니, 포스코홀딩스에 뭐가 있는데요? 네? 아니, 남들이 좋다 그러든 말든 상관이 없다니까. 지난주에 포스코홀딩스 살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왜 못 사요? 그래, 주봉상 이 음봉의 고점이 양봉의 고점보다 높기 때문에 얘는 일단 단기 주봉으로 뚜껑을 땄어요. 네, 이렇게 되면 이 음봉 주봉의 고점을 넘어야지 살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안 넘었잖아. 못 넘었잖아. 그럼 못 사는 거예요. 아니, 남들이 세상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네, 예. 일단 우리가 미리 정해놓은 조건에 부합이 안 되면 안 산다고요. 미리는 사면 안 돼요. 네, 포스코홀딩스는 매수 타점이 여기 음봉의 고점 34만 9,500원 넘기 전에는 네, 사기 힘들다. 우리 채널 기준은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뚜껑이 따지면 그 뚜껑 넘어서 매수할 수 있어요. 아니면 이 뚜껑에 바디 전체를 잡아먹는 양봉 바디가 나오던가. 근데 그것도 아니잖아. 근데 아, 유튜브에서 좋대? 그러니까 그렇게는 안 한다 이거지. 그지? 예, 그래서 솔첨도 네, 잘 무슨 말 하려다 이렇게 된 거죠? 네, 아무튼 그렇다. 네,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 오늘 첫 번째 영상이었던 LG에너지 솔루션부터 지금 이제 한 종목 남겨놓고 있는데 솔첨까지 대형주는 네, 매수 타점을 찾는 방법이 지금 현재로는 하나예요. 네, 주봉상 언덕을 만들면서 하락하고 있는 아이들이 주봉상 언덕을 돌파하면 최소 단위가 빵빵빵 예, 양봉으로 돌파를 하게 되면 그 언덕에서 매수한다. 그 직전에 천보 보면 아, 요 얘기 안 했구나. 또 혹시나 아유 저것도 넘었는데 또 은근슬쩍 넘어가네 그러실까봐 천보가 여기 언덕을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무너진 거야? 라고 말하시는 분이 혹시나 있을까봐 이때는 당시에 빵빵빵으로 못 넘었기 때문에 무너진 거예요. 네, 최소가 양봉으로 넘던지 빵빵빵으로 넘어야 돼요. and 이동평균선 241선은 양봉으로 넘어야 된다. 그렇죠? 어느 날처럼, 요 날처럼 이렇게 양봉으로 넘어야 돼요. 241선은. 아니면 깨작깨작 넘으려면 음봉 없이 양봉으로만 넘던가 아니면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빵 하고 넘던가. 아셨죠? 네. 자, 마지막, 오늘의 마지막 종목입니다. 신흥 SEC. 신흥 SEC도 여러분들이 찾으신 거죠? 월봉으로 얘도 조정을 다 받은 아이예요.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 그래서 신흥 SEC가 이렇게 모양이 나왔을 때 언제였나요? 엊그제 같은데 벌써 시간이. 이렇게 모양이 나왔을 때, 아, 이 도지를 돌파하게 되면 매수할 수 있는 거죠. 확실하게. 근데 그 다음 이렇게 음봉이 무너져서 기다렸다가 요 모양이 지금 LG에너지 솔루션 모양이죠. 뭘 또 아니야. 벌써 까먹은 거예요? 똑같잖아요. 여기 넘을 때 산다고요. 55만원. 그러면 신흥 SEC도 양봉, 도찌, 아, 이 모양이잖아요.
양봉, 도찌, 양봉. 이 도찌의 고점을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다. 그래서 신흥 SEC의 매수 타점은 어디였어요? 여기 고점 50,500원 돌파할 때 매수할 수 있었겠다. 하지만 신흥 SEC 매수하신 분은 없어요. 네, 우리가 뭐 얘를 적극적으로 매수하려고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일단 조정은 충분히 받았다. 지금은 다른 종목들이 좋은 게 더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상단부에 물려 계신 분들은 당연히 홀딩을 해야 되겠고 신흥 SEC도 주봉상 언덕을 넘을 때가 매수 타점이 되겠다. 다 똑같아요, 지금은. 그쵸? 또 이거 지금 여러분들이 2차전지 관련주를 좀 이렇게 그 시장에서 분류하듯이 좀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네, 네. 그리고 저도 그 방법이 뭐 나쁜 것 같지 않고, 왜냐면 우리가 새비캠, 성일하이텍 이런 종목을, 원준 이런 종목을 실제 매수할 때 이런 종목이 폐배터리 관련주인 줄 모르고 우리는 매수한 거잖아. 전혀 몰랐어요. 그치? 예, 그리고 지금도 뭐 신흥 SEC, SKC, 또 뭐 TCC 스틸, 상신 EDP 이런 종목이 원통형 배터리 관련주인 줄 모르고 우리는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전고체 배터리, 삼성, 또 뭐 있었지? 여기도 제가 여러분들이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정리를 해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예요? 상신 EDP도 뭐 전고체 배터리에도 포함되어 있네요. 뭐 WCP, 뭐 천보, 또 이런 뭐 동화기업. 야, 전고체 배터리는 너무 많은데요, 종목이. 한농화성, 이숭화학 등등등. 네, 이런 종목들을 이렇게 전고체 배터리, 폐배터리, 또 원통형 배터리 이렇게 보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걸 정리해서 매수 타점이 나오는 종목을 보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셔도 최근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일단 기본적으로 만들어져야지 상승이 되는 건데, 그 만들어진 차트가 특정 테마에 확실하게 편입이 되어 있으면 많이 가더라고요. 그렇죠? 미래나노텍도 그냥 단순히 가운데 자리 만들어 놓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잖아요, 일주일 동안. 근데 미래나노텍이 뭐랑 연결돼 있다고 그랬지? 미래나노텍은 뭐랑 연결돼 있는 거예요? 아, 리튬. 리튬이랑 연결돼 있으니, 아니, 미래컴퍼니였구나. 미래컴퍼니. 미래컴퍼니가 그 전고체 배터리? 네, 여기랑 연결이 돼 있다고 하니까 이제 생각보다 훨씬 많이 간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걸 정리해서 매수 타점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 있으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TSI?
이수화학. 이수화학은 한 번 더 가겠네요. 네, 네, 여기까지는 가겠는데 거래량 때문에 여기까지 어디야? 뭐 32,500원, 30,000원 요 사이 월요일날 한 번 더 쏘겠습니다. 이수화학은 한농화성. 아, 이름이 이상하지 않아요? 한농화성은 거래량이 많이 붙어서 얘도 한번 가겠네. 한농화성도. 근데 언제 살 거냐고. 그죠? 네, 매수 타점을 잡기가 쉽지 않아요. 엔캠도 전고체 배터리예요. 탑머티리얼, CIS. 얘도 거래량이 터졌네요. 네. 근데 이렇게 진행되는 거는 여기 갭을 메꾸러 가는 건지 진짜 이게 상승인지 알 수가 없어요. CIS 보자고 하시는데 이 CIS는 여기 갭을 메꾸러 갔다가 다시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돌파할 수도 있다고. CIS는. 이거 갭 대응법 교육 영상 링크를 영상 말미에 넣어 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한번 보세요. 네, CIS는 갭 대응법으로 대응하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될 것이다. 뭐 등등등. 테이팩스? 테이팩스도 뭐 가야 가는 거지 뭐. LG에너지 솔루션이나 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자, 요렇게 네, 마무리하고 내일도 이어서 알람이 가지 않더라도 내일 한 오후쯤부터 네, 심심할 때 한번 들어오시면 영상을 업로드 해놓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